진짜 오랜만에 영상 찍는 것 같아요. 새로운 림을 사가지고 언박싱하고 ERD 측정해서 빌딩을 할까 생각 중입니다. 최근에 라이딩 하다가 rear wheel tubular 타이어가 이탈되어 가지고 휠이 못 쓰게 돼서 새로 사용할 rear wheel의 림을 구입했습니다. Unboxing을 해보겠습니다. 테이프가 카시나네요. 의류를 좋아하시는 분이 보내주신 것 같은. 14mm짜리 검은색 nipple을 동봉해 주셨네요. 잘 쓰도록 하겠고요. 림은 기존에 쓰던 집 304 림하고 거의 높이나 소재가 비슷한 카본 50mm 림을 구입했습니다. 요즘에 비가 많이 와가지고 라이딩 좋아하시는 분들은 몸이 근질근질 하실 거예요. 많이 못 타셔가지고. 저는 비가 와도 좀 타는 걸 좋아해서 최근에 자주 타러 나갔었는데, 아무튼 빗길에서 항상 조심해서 타시기를 바랍니다. 일단 림 높이는 50mm짜리 림이고 무광 카본이에요. 무광 카본이고 브레이크 라인이 있는, 홀수는 24홀. 초점을 못 잡네. 24홀이에요. 아무튼 24홀. 끝까지 초점을 못 잡네요. 테이프는 네. QC passed. 그리고 이거 림 보시면 아시겠지만 얘는 여기 홀이 없어요. 원래는 여기 이제 홀이 있어 가지고 보통 빌딩을 할 때 홀이 여기 있다 그러면 니플 여기 이제 물리는 부분인데 이쪽으로 해서 니플을 집어넣고 스포크를 당겨서 여기서 이제 니플을 조립을 하죠. 근데 얘는 없어요. 이게 정식 명칭으로는 access hole이라고 하는데 일반적인 림들을 보면 여기에 이제 더블 워 같은 경우에는 여기 림 테이프 바르는 곳이죠. 림 테이프 바르는 곳에 구멍이 있어요. 구멍이 있고 여기로 이제 니플을 집어넣어 가지고 이쪽에서 작업을 하죠. 근데 얘는 구멍이 없어요. 딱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장점은 림 테이프가 필요가 없다는 거. 그러니까 림 테이프만큼 경량화가 되겠죠. 한 14g 정도. 그리고 얘는 원래 주 용도가 clincher 휠이라기보다는 tubeless 휠이죠. 그래서 타이어하고 실란트하고 공기주입부를 이용해 가지고 휠을 만드는 그런 목적으로 만들어진 림이에요. 아무튼 저는 아마 tubeless로 가지는 않을 것 같고 그냥 clincher로 쓰지 않을까. 집에 워낙 이제 튜브랑 타이어랑 많아가지고 굳이 실란트 사고 tubeless용 타이어 사고 밸브 주입구 사고 하면 그게 생각보다 비싸거든요. 밸브 주입구 그런 이제 밸브 코어라고 하죠. 밸브 코어도 괜찮은 거 좀 사려면 한 3만원 정도 하고 타이어도 한 5만원에서 6만원, 그리고 실란트도 한 3, 4만원 정도 하니까 그거 다 사면 한 10만원 초반대가 돼서 집에 있는 걸로 이것저것 조립해서 그냥 대충 타려고 구입을 했습니다.
괜찮네요. 깨끗하고 신품인 것 같아요. 네, 아무튼 짜야 되는데, 일단 첫 번째 난관은 얘가 보니까 아까 돌려보니까 ERD가 없어요. ERD가 뭐냐면 유효지름이라고 해가지고 이쪽 nipple에서 이제 이쪽 이제 nipple 물리는 곳에서 이제 완전히 정반대쪽 nipple 물리는 곳까지의 지름이에요. 유효지름이라고 하거든요. 이제 그걸 재야 되는데, 제가 이제 보통 ERD를 측정할 때 그냥 웬만한 조금 named 림들은 ERD가 다 있어요. 홈페이지 같은 데 가면. 얘도 근데 파스포츠로 알고 있는데 얘도 아마 공홈에 가면 있을 수도 있어요, ERD가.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그냥 제가 측정해서 실측해서 쓰는 거를 빌딩하는 걸 좋아하고, 보통 보면 이제 실측하는 거하고 공홈에 있는 거하고 조금씩 차이가 나더라고요. 근데 안 나는 것도 있고 나는 것도 있고. 근데 보통은 이제 직접 잰 게 더 정확해요. 네. 그래서 이것도 직접 재가지고 빌딩을 할 예정입니다. 근데 문제가 뭐냐, 원래 보통 일반적인 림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여기 겹치는 부분 길이를 재서 이 유효 지름을 재거든요. 근데 이 공구를 쓸 수가 없습니다. 왜냐? 여기 구멍이 없으니까 넣을 수가 없죠. 그래서 니플을 여기 이 림은 니플을 여기 여기 이렇게 홀, 이제 자기 nipple seater로 가는 길이 무조건 밸브, 이제 공기 주입구가 들어가는 밸브 코어가 들어가는 이 구멍으로밖에 못 들어가요. 여기로 다 들어가서 일로 보내야 돼요. 이렇게 이렇게. 어떻게 보냈느냐, 그거는 제가 좀 이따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니플을 이쪽으로 보내서 여기서 스포크를 재단해서 다른 공구를 만들어서 여기다 물리고 또 반대쪽에다 물리고 해서 ERD를 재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좀 빌딩, 아까 전에 말씀드리다가 말았는데 얘는 이제 그런 목적으로 나왔고, tubeless ready 림을 이제 보통 이제 튜블리스 림 같은 경우에는 얘가 구멍이 있을 경우에는 그걸 막아주는 플러그가 있어요. 그걸 막아주거나 아니면 림 테이프가 있어요. Tubeless용 그걸 바르고 작업을 해야 되는데 얘는 이제 막아줄 구멍이 없으니까 그런 작업을 안 해도 되죠. 예, 그런 장점이 있지만 단점은 빌딩하기가 굉장히 뭐 같다는 거. <laughs> 예. 그냥 유저 입장에서는 굉장히 좋지만 빌더나 정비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그게 반갑지 않은 그런 림이죠. 근데 조금만 신경 쓰고 조금만 더 고생을 하면 괜찮은 휠이 나올 것 같습니다. 이제 ERD 측정을 위해서 공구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